쭉쭉쭉 올라오면 바로
어, 너무 좋다.
이 층으로 올라가면 더 놀라요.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이 나옵니다.
이게 거실이야?
자,
들었어? 오늘 최대한 빨리 얘기했다. 이게 거실이야?
이게 거실이야? 이게 거실.
이게 거실이야?
좋은 거야.
자, view 한번 보세요. View.
아, 야, 너무 좋다, 여기.
여기 또 윈도우 시트가 있는데 이 층에 이 view를 살리려고 일부러 이 층으로 거실을 내신 것 같아요.
저 살리려고. 아. 와.
이런 데는 티비를 안 봐요. 밖에가 거의 티비니까.
그쵸, 맞아요.
예쁘긴 하다.
이쁘다.
아니 근데 진짜 리빙 잡지 모델 같아요. 나 너무 멋있어요.
아, 우리 집이면 좋겠다. 저희, 저희 집 오늘 인테리어 했어요. 소개할.
아니 진짜 딱 그거야. 우리 집 오늘 인테리어 했어요. 그리고 이 위에 창으로 쏟아지는 채광을 즐기려고 박공지붕을 살짝 살리면서도 가로로.
아, 진짜 바라만 봐도 좋다, 여긴 진짜.
아, 진짜로.
아.
아, 집 보러 다니면 저런 집 없던데.
진짜 어디 숨어 있다가 저렇게 나오는 거예요? 구해줘 홈즈에 노래하세요.
여기가 최고입니다. 감히 말씀드릴게요.
뭐야? 여기 또 문이 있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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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있네. 있네, 있어.
어, 정윤 씨 저 정도로 리액션을, 어,
어머, 뭐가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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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영국식 정원.
마당이야, 마당.
와! 마당이 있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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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마당이 또 있어?
이게 뭐야?
아니, 제가 아까 이, 그 일 층 마당이에요, 일 층?
아, 이 층, 이 층.
이 층에 조경을 저렇게 해놨어요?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
와.
뭐야? 아예 안 볼래. 에이, 안 볼래.
산이야, 뒤에는.
<laughs> 뭐야 이거?
산이에요. 너무 멋있지 않아? 진짜 여기는 시크릿한 공간이에요.
이야.
여기 나오시면은 또 이 밑에도 여기 지금 자갈 깔고 디딤석이 있고요.
길을 또 열어놓으시고.
여기 조경 좀 보세요.
어머, 어머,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 지금 나무랑 같이 이렇게.
이야.
저거 솔방울이에요, 솔방울?
네.